안녕하세요. 뉴스착착입니다. 놓치면 안 될 뉴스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는 치약, 혹시 이공팔공 쓰고 계신가요? 최근 국민 치약 브랜드로 불리는 이공팔공에서 법으로 금지된 성분이 검출되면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단순히 문제 있는 치약이 나왔다는 수준이 아니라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트리클로산이 정확히 뭐길래 문제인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칠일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이공팔공 치약에 대한 긴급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조사 결과 애경산업이 중국 제조사 도미로부터 수입한 육 종의 치약에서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이 검출됐는데요. 놀라운 건 검사한 수입 제품의 팔십칠 퍼센트에서 이 성분이 나왔다는 겁니다. 검출량은 최대 영 점 일육 퍼센트. 적은 양 같지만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치약의 트리클로산 사용이 완전히 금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애경산업이 국내에서 직접 제조한 백이십팔 종의 제품에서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순전히 중국 수입 제품에 국한됐죠. 그렇다면 트리클로산이 정확히 뭐길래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요? 트리클로산은 항균 보존 성분입니다. 쉽게 말해 세균을 죽이는 화학물질이죠. 주방세제, 손세정제, 데오드란트 같은 생활용품에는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치약에는 쓰면 안 될까요? 첫째, 체내 흡수 문제입니다. 치약은 입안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미량이라도 체내로 흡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내분비계 교란 우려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트리클로산이 호르몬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갑상선 호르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죠. 셋째, 항생제 내성 문제입니다. 과도한 항균 성분 사용이 세균의 내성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 에프디에이도 이천십육 년 항균 비누의 트리클로산 사용을 금지했고, 우리나라도 같은 해 치약 등 체내 흡수 가능 제품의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유럽에서는 영 점 삼 퍼센트 이하라면 치약에 사용해도 안전하다고 평가한다는 건데요. 이번에 검출된 양이 영 점 일육 퍼센트로 유럽 기준보다는 낮지만 우리나라 법으로는 영 퍼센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금지 성분이 치약에 들어가게 된 걸까요? 중국 제조사 도미의 해명은 이렇습니다. 장비 소독을 위해 트리클로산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치약 제조 설비를 소독하는데 트리클로산 성분의 소독제를 썼고 장비에 남아있던 이 성분이 치약에 미량 섞여 들어갔다는 설명이죠. 여기서 첫 번째 문제가 보입니다. 장비 관리의 허술함입니다.
식품이나 의약품 제조시설에서는 세척과 린싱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독제 잔류물이 제품에 섞이지 않도록 철저히 씻어내야 하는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두 번째 문제는 애경산업의 관리 감독 부실입니다. 식약처도 이 점을 명확히 지적했는데요. 해외 제조사의 생산을 맡기면서도 제대로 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특히 문제가 된 건 회수 지연입니다. 문제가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제품 회수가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애경산업 측도 회수 절차 과정에 부족함이 있었다고 인정했는데 회수 완료 시점이 다음 달이라는 점은 소비자 입장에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나라 식품의 약품 안전관리 시스템의 허점도 드러났습니다. 식약처는 사후에 긴급 조사를 실시하고 앞으로는 모든 수입 치약에 대해 트리클로산 검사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해외 제조 공장에 대한 직접 조사도 늘리겠다고 했고요. 하지만 이건 결국 사후 약방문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천십육 년부터 금지된 성분인데 왜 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 수입 치약에 대한 전수 검사가 없었을까요? 현재 시스템은 주로 표본 검사 방식입니다. 모든 제품을 다 검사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뽑아서 검사하죠. 비용과 시간 문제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해외 제조사에 대한 관리 감독 한계입니다. 국내 공장은 직접 가서 점검할 수 있지만 중국이나 동남아 등 해외 공장은 현실적으로 모두 방문 조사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수입사인 애경산업이 자체적으로 품질 관리를 철저히 했어야 하는데 이번 사건은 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식약처는 애경산업에 행정처분을 내리기로 했지만 구체적인 처분 수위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해당 제품 사용 중단입니다. 식약처가 공개한 육 종의 수입 제품을 사용 중이라면 즉시 사용을 멈추고 환불 절차를 밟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과도한 불안은 금물입니다. 식약처도 밝혔듯이 영 점 일육 퍼센트 수준의 트리클로산은 유럽 기준으로도 안전한 수준입니다. 단기간 사용으로 인한 심각한 건강 문제 가능성은 낮습니다. 셋째, 제품 선택 시 제조국과 제조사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같은 브랜드라도 어디서 만들어졌는지가 중요합니다. 넷째, 기업과 정부에 대한 감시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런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더 강력한 규제와 점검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걸 계속 요구해야 합니다. 오늘 이공팔공 치약 트리클로산 검출 사건을 깊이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기업의 실수가 아니라 글로벌 생산 체제에서의 품질 관리 문제, 수입 제품에 대한 안전 관리의 한계, 그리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여러 문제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소비자의 안전은 타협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건들을 예의주시하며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